20만 원 아끼려다가 내 전재산 2억 3억 원을 날릴 수도 있는 거니까 심지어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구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그 은행권에서 책임져 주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지금 만약에 전세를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부분은 진짜 체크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알려주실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일단은 네.
싱글 시절에 전세집이 경매로 넘어가면서 전세금 1억을 날린 경험이 있다고 어떤 사연이 있으셨는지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그때는 이제 돈에 대해서 너무 무지했던 사람이기도 했었고, 그 애초에 집을 구할 때 근저당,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집주인이 금융권으로부터 대출을 받은 금액이 너무 과도하게 잡혀있는 집을 제가 애초에 잘못 들어간 거예요.
음, 네, 음, 아, 음,
그리고 심지어 그 이제 집이 오피스텔이어서 아무래도 이제 임대인분이 세금 문제로 그런 오피스텔들은 전입신고를 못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1차적으로도 뭔가 잘못된 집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전세 그 계약서를 쓰자마자 전입신고나 확정일자도 받을 수 없었으니 그 이후에 이제 임대인이 그 집을 또 추가로 담보로 해서 대출을 다 끌어다 쓴 거예요.
아,
나중에야 이제 한 3, 4년, 제가 4년 정도 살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집이 넘어갈 때쯤 제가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근데 예전에는 제가 24살 때부터 계속 타지 생활을 하면서 그런 원룸이나 이렇게 살았거든요. 전세를 계속해서 살았는데 첫 전세 5천만 원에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간 거였어요, 사실.
음,
그랬는데 그게 이제 거의 1억 원 상당이 됐을 때 그게 터진 건데, 그전에도 사실은 전입신고나 확정일자에 대해서 제가 막 잘 알았다거나 이걸 꼭 해야 된다거나 라고 하지 않아, 몰랐어요.
음, 음.
근데 그때는 그냥 단지 운이 좋게 이게 넘어갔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경제에 관심을 좀 안 가진 면도 있었고 이러저래 해가지고 집이 이제 넘어가고, 사실 1억 원 중에 돌려받은 금액이 1,000만 원도 안 돼요.
아,
근데 이건 너무 TMI인데 얼마 전에 그 예전 임대인이 지금도 <laughs> 한 달에 한 몇십 정도는 조금씩 붙여주시긴 하거든요.
아, 진짜요?
지금도?
네, 근데
아, 그래도 그분은 그래도 도의는 지키려고 하시네요.
너무 이제 뭐, 그러니까 금액은 크지 않지만 그렇게라도, 근데 최근에 한 100만 원을 입금을 해주셔가지고,
네, 네. 되게 오래된 일 아니에요?
네, 그게 한 2014년 말에서, 그러니까 제가 한 30살에서 31살, 30살 때 겨울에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그죠? 아, 음, 네.
굉장히 오래됐죠.
그럼 그때 당시에 내가 그러면 추후로
아,
음.
돈을 얼마씩 갚아 나가겠다, 임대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었나요?
그런 것도 다 쓰긴 했는데 이게 그분이 이 집 한 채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하는 이제 한 세 다주택자셨어요.
아, 음,
근데 이제 현금 흐름이 이제 막혔는지 하나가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계속해서 이제 집이 담보로 집이 있으니까 금융권에서는 이제 거기 또 가져가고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연달아 세 개가 다 경매에 넘어간 걸로 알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피해자가 저뿐만이 아니라 거의 사회초년생.
되게 많죠.
네.
네.
사회초년생이 뭐 평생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한 5, 6년 동안 열심히 모았던 돈 아니면 부모님이 조금 보태주셨는데 그러니까 그런 이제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제가 진짜 180도 사람이 달라지었던 비싼 수업료를 치렀죠.
어떻게 보면 그때
아,
네.
그 이후로 그 재테크에 대해서 진짜 주택을 얻을 땐 정말 이런
네.
음.
점을 주의해야겠구나 그런 걸 많이 느끼셨겠네요.
그때는 모든 상황이 절박하고 하루아침에 집도 없어지고.
전 재산이 거의 날아간 상황인
네.
전재산이 30살까지 1억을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거잖아요. 30살에 1억이면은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이거 오해.
네.
1억 중에 제 돈은 1,000만 원이고 9천만 원이 다 부모님 돈이었어요.
네. 대출이 있었어요? 아,
제가 그러니까 20대 때 돈을 모아본 적이 별로 없고 심지어 그러니까 제 돈이면은 제가 그냥 마음 아프고 오히려 말 수도 있는데 부모님이 네, 그 거의 한 10년 가까운 기간 동안 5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갱신할 때마다 조금씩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얘기하면 아직도 막 울컥하는 게 너무 죄송해서 그때 시기를 막 못 버티겠더라고요.
어, 부모님 돈인데 보태주신 거구나.
그래서 어쨌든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제가 더 열심히 산 계기가 됐죠. 왜냐면 이미 20대에 불효를 저질렀기 때문에 네, 지금은 좀 만회하려고
어.
또 지금 또 워낙에 또 열심히 또
노력하고 있어요.
아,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계셔서
네. <laughs> 네.
야, 진짜 해피엔딩이야. 다행이다, 진짜.
지금은 워낙에 또 어디 가서 우리 딸이 13만 구독자를 <laughs> 보유한 유튜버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다행이고.
지금은 지나왔기 때문에 되게 힘든 일이지만 아, 그런 일도 있었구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이게 사람이 힘든 시기가 연달아서 일어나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또 무슨 일 있었어요?
그 전세 사기가 넘어가고, 그러니까 경매에 넘어가고 나서 제가 이제 마음이 너무 쪼들리잖아요.
네, 네,
이게 부모님한테도 뭔가 되갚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무리해서 이제 이직을 한 거예요.
네,
제가 예전에는 그 케이블 방송국에서 보도국에 있었고 그 이후에 기자 생활을 좀 했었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연봉이 이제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새로운 이제 아예 업으로 가려고 이직을 하게 되면 좀 연봉이 많이 오르니까 무리해서 갔는데 그 회사가 또 7개월 만에 망했어요.
음,
그 진짜 TV에 보던 그 대표가 뭐 도주하고 막 투자자 들어오고 그게 진짜 그래서 직원들 다 같이 경찰서 가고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아, 네.
조사받고 그래서 하루아침에 나는 집도 없는데 돈도 없고 직장도 잃고 네 그게 제가 31살이 되던 해 여름 그쯤 그때 진짜 한여름에 책상 정리하고 나오면서 와 눈물이 너무 너무 막 흐르는 거예요.
짱도 없어. 음,
그래서 아, 내가 너무 경제 무지했던 그 수업료를 내가 이렇게 비싸게 치르는구나. 거의 자존감 바닥에 그때 저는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음.
내가 어디 의지할 데도 없고 부모님한테 기댈 수도 없잖아요. 이미 내가 도와주신 돈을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그 실업급여 받으면서 그때 몇 개월 동안 진짜 네, 새 사람으로 태어났죠.
그러니까 다 잃었는데, 아,
네.
그럼 그때 이후로 전세 계약할 때 정말 이런 부분은 정말 주의해야 된다.
음.
이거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전세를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부분은 진짜 체크를 잘해야 된다.
네. 음.
이렇게 알려주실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사건이 터지고 나서 뒷수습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그 부동산을 보실 때 사실 그 등기부 등본 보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그냥 쉽게 얘기하면 내 보증금과 그 집주인이 이미 대출을 받았던 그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거를 합해가지고 예를 들어 집값이 5억 원이다. 그러면 저는 진짜 안정적으로 한 70%?
음,
3억 5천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보증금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만약에 집주인이 이미 1억 원 대출 받은 게 있다. 그 5억 원 집에서. 그럼 3억 5천에서 1억이 빠지는 거니까 내 보증금은 2억 5천이 이제 마지노선인데 사실 요새 너무 전세값이 높잖아요.
2억 5천만? 맞아요.
그래서 보통 댓글들 다는 게 아니 지금 너무 지금 이 실정을 모르고 하는 소리다. 거의 전세값 90%, 95% 육박하는데 그마저도 없어서 지금 바로바로 나가는데 무슨 소리냐.
매물이 워낙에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저도 그걸 모르는 건 아닌데 요건 선택인 것 같아요. 만약 그렇게 해서 상승장에는 그게 큰 부담이 없겠죠. 또 누군가가 빨리 전세로 또 빠질 테니까. 근데 어느 정도로 또 경기가 안 좋은 때도 반드시 있잖아요.
음,
그럴 때 내가 그 상황에 내가 걸릴 수가 있거든요. 저처럼. 그럼 만약에 내 돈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쨌든 전액을 다 돌려받기는 너무 안 되는 거죠, 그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신혼 초에 구할 때 저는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긴장을 하고 갔겠어요. 그때 예를 들어 집이 매매가가 3억 원인데 그 전세가가 한 2억 8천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땐 저는 오히려 보증금을 조금 낮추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한 월세, 그러니까 반전세처럼 20, 30이라도 그만큼 좀 부담을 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진짜 그 한 달 20만 원 아끼려다가 사는 내내 솔직히 계속 불안해요. 이게 불안한 것도 있고 진짜 넘어갔을 때 그 감당 20만 원 아끼려다가 내 전재산 2억 3억 원을 날릴 수도 있는 거니까 심지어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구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그 은행권에서 책임져 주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일단 들어갈 때 그 보증금과 내 보증금과 그 집주인이 대출받은 게 있으면 뭐 그거 합해서 없어도 내 보증금만은 그 매매가 한 70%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 부동산이 경매 넘어갔을 때 아시겠지만 서울 지역은 그 평가, 감정평가에서 또 유찰이 될 때마다 30%씩 또 예, 깎이잖아요.
음. 낮아지죠. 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
입지나 이런 거에 따라서 뭐 바로 낙찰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보편적으로 한 그 정도를 그리고 서울은 20%인데 또 지방은 또 30%씩 깎이고 하니까 그거 감안해서 그렇게 얘기를
네.
아, 그래서 70%라고 한 거는 그 부분을 감안해서 70% 정도는 좀 안정적으로 보고 들어가자.
드리고 네, 네, 감안해서. 네, 서울은 20%긴 해요. 근데 어쨌든 저는 한번 당해보니까 이거 너무 그냥 운이에요, 운 어떻게 보면.
음,
왜냐면 저도 신혼집을 전세로 들어갔는데 살면서도 불안한 거예요.
네.
왜냐면 전세금을 이제 높게
음.
아,
들어가니까 수시로 등기부등본을 떼봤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내 집주인이 나 몰래 대출 받았으면 어떡하지?
어,
막 이런 불안감이 있으니까 떼게 되더라고요.
그죠.
왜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해주니까 경매 넘어갈 수 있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그래도 코크드림님은 그게 안 넘어간 게 아마 이사하시는 날 바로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이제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했죠, 했죠. 옆에 주변에서 막 하라고 하니까 했죠.
네네. <laughs>
<laughs> 말 안 해주면 몰라.
반드시 해야지.
말 안 해주면 몰라요.
네.
왜냐면 이거를 미리 부모님이나 이런 주변에서 야, 전세를 할 땐 이런 이런 걸 해야 돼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면 다행인데 또 그런 거 알려주는 경우가 또 없다 보면은
음. 아니, 다 내가 주변에 물어봐서 나한테 알려줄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전문가가 중개업소 사장님이에요.
맞아요.
대부분 분들이.
맞아요. 주변에 딱히
근데 그러니까 좋은 사장님 만나면 해줘. 얘기를 해줘. 왜냐면 자기도 걱정이 되니까.
빨리 가서 하라고. 맞아.
휘말리고 싶어 하지 않는 사장님들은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요.
귀찮기도 하고.
근데 이게 이런 일이 집중적으로 벌어지는 게 아까 우리 구채희님 사회초년생 때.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아파트는 거의 없고요. 이런 일이. 빌라나 오피스텔 같이 항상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 것들. 그리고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 거래가 안 되는 것들. 그런 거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오늘 되게 좋은 얘기 해주셨으니까 등기부등본 잘 살펴보시고 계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도 무조건 당일날에 사실 그 날에 뭐 임대인이 먼저 막 그 대출을 설정해버리면 방법은 없지만 그냥 지금 현행법상으로 우리 임차인들이 지킬 수 있는 권리가 이제 그 정도 선이라서 그것도 반드시 하셔야 나중에 경매에 넘어가더라도 어쨌든 임차권의 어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네. 음. 순서가 더 위에 있으니까.
집주인의 대출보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순서가 더 위에 있으니까 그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불안하다 하시면 이제 보증보험도 요새 잘 돼
네.
맞아요.
맞아요.
요새는
있잖아요.
맞아요.
보증보험 많이
네.
네, 거기서 가입 안 해준다고 하는 건 그냥 계약을 안 하시는 게
활용하고 있어서.
음.
속편한.
음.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불안한 게 있으면 요즘은 진짜 보증보험을 많이 활용을 하니까 일단 근데 그 보증보험 자체도 가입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아, 이게 가격이 싸든 어쨌든 좀 더 이렇게 지역을 넓히든 평형을 넓히든 아니면 아파트가 아니면 뭐 이렇게 다른 대체 주택을
그러게. 네. 음.
네,
보더라도 좀 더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네요.
네,
집이 다 날려버렸잖아요.
네.
그럼 결혼은 또 어떻게 해? 결혼하시고 신혼집은 어떻게 마련하신 거죠?
네.
그 둘 다 이제 자산이 별로 없잖아요. 심지어 남편은 또 그 학자금 대출이 대학교 때 있었기 때문에 공무원 하면서 사실 그걸 이제 갚아 나갔어요.
음.
저는 그 부분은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감사하게 저는 대학 등록금은 또 대주셨었으니까 근데 그런 상태에서 막 축의금 다 모으고 뭐하고 하니까 1억대 자산이었는데 한 1억 5천이면 안 됐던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시다, 두 분 다. 네. 음.
축의금이 그래도 조금 <laughs> 들어와서 약간 충당이 돼가지고.
그러게. 네.
축의금이 꽤 들어왔나 봐요.
부모님한테 잘하셔야겠다.
<laughs> 부모님이 그만큼 많이 이렇게 뿌려주신 거죠.
그만큼 많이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일부는 좀 이제 가져가시고, 네.
드리고,
예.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그 집을 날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내 집이 없는 거에 대한 불안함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투자 이전에 실거주에 대한 그 가치를 조금 더 빨리 깨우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이 있던 와중에 당장은 지금에서는 아, 그 시대면 어쨌든 뭐라도 샀을 텐데라고 생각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에이, 그걸 어떻게 알아?
또 무섭지.
모르지.
그리고 무섭잖아.
또 더 무섭지.
한 번 그런 일
전세도 무서운데.
네.
겪었는데. <laughs> 진짜 전세도
그래,
<laughs> 전세도 무서운데 집을 사라고?
무서운데. <laughs> 어.
더 비싸게 돈 많이 넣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때는 그냥 그 돈으로 아까 반전세, 그러니까 보증금 이제 안전하게 해가지고 20만 원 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었고요.
음.
음.
그러다가 결혼하고 나서 한 7, 8개월 됐을 때, 1년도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주변 지인들이 먼저 결혼한 언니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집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자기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를 이제
음.
오, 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집이 되게 서울 조금 외곽? 서울이긴 한데 되게 오래되고 노후되고 30년 이상 된 복도식 아파트고 한데 왜 저게 그렇게 올랐을까라는 약간 의문이 들었어요.
올랐어. 아.
음.
그러니까 거기가 그 강서구 쪽에 염창 거기가 또
어디였어요? 네. 아. 아.
아.
마곡 이슈도 있어가지고 계속 지금도 많이 이제 오르고 있는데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불인이고 전혀 이제 모르던 시절이니까 아니 내가 생각하는 뭐 강남이나 이렇게 좋은 데 말고도 다들 어떤 노후가 됐는데 왜 저런 아파트를 살까?
예, 예, 그죠. 예, 예, 예. 네. 음. 오르네? 예.
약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관심을 갖게 됐는데 아 그럼 어쨌든 지금 전세를 살고 있긴 반전세 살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해서 그 다음 해 결혼한 다음 해에 이제 여름부터 한 6개월을 둘이 같이 임장을 다녔어요.
음. 오.
그래서 워낙 이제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근데 사실 지금 이것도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너무 오래 고민 안 하고 뭘 샀어도 사실 다 올랐을 시기인데 <laughs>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전적도 있고 하다 보니까 둘이서 되게
음.
겁나지.
<laughs> 전적.
겁나지.
꼼꼼히 되게 정석적으로 매주 뭐 목동도 가고 첫 그 집이 그 양평동이었거든요.
예.
서울 양평동이어서 그 인근에 있는 데부터 이제 조금 아는 지역부터 가자 해가지고 목동은 왠지 뭐 어디 들어봤어.
어. 네. 네.
아예 학군도 좋고 막 이렇다고 하니까
어.
음.
거기도 가보고 뭐 공덕도 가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마지막 6개월 차에 제가 이제 공덕에 있는 한 이제 오래된 아파트, 한 18년 된 아파트를 복도식 아파트를 갭을 끼고 사게 됐어요.
음. 음.
근데
음.
전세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매수를 한 거죠.
네. 왜냐면 네, 저희도 보증금이 묶여 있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좀 어느 정도 저희가 한 5천, 6천 이렇게 모았고 또 기존에 또 대출을 또 추가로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아는 언니 아까 그 언니 있잖아요.
바로 이사할 수 없으니까. 음.
예.
그 집값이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저희랑 같은 평수인데 5억 뭐 중후반이 넘어갔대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면은 언젠가요? 2000,
음.
2017년 한 11월, 12월 정도예요.
음,
저희가 12월에 사실 가계약을 이렇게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내가 못 본다 하더라도 몇 개 임장을 다녔잖아요. 거기보다는 훨씬 여기가 입지가 좋다는
좋은데,
와, 저평가라는 개념을 그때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음,
아셨네.
네, 그리고 당산도 갔는데 당산에서도 똑같은 소단지고 그 입지가 제 기준으로는 여기를 더 먼데 가격이 조금 더 비쌌어요. 1,000, 2,000.
음,
음,
근데 이제 이 집이 나왔는데 이제 탑층이기도 했고 갔는데 가격이 그 강서구에 있는 집보다도 훨씬 싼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 이게 맞는 것 같다.
너무 잘하셨다.
그러니까 물론 대단지는 아니었지만 사실 그때 시드로 우리가 대단지까지 뭔가 꿈꾸기에는 외곽으로 나가야 되거나
음, 음,
음,
좀 한계가 있어서 그냥 그래도 이거라도 사자 해가지고 사게 됐죠.
음.
지금 생각하면 그때 참 어리숙하고 집을 볼 줄도 잘 모르니까 둘이서 이게 나은 것 같지 않아?
음, 음.
막 메모해가고 했는데
지금 제가 얼핏 듣기에는 저는 처음 신혼집 집 살 때도 한두 개 보고 그냥 부동산 사장님이 이거 괜찮아,
네.
어.
네 하고 사인했거든요.
아, 이게 진짜 근데 전적이 있어서 그래.
<laughs> 근데 <laughs> 잃어버린 전적.
근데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큰 게 어떤 시련이 누군가한테는 되게 큰 자양분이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아까 저는 되게 약간 소름 끼쳤던 게 관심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딱 듣고 주변에 대부분 사람들은 듣고 관심 생겨도 행동을 안
네네. 아,
그지. 다시 또 일상을 살아가지.
해요.
음.
행동을 안 해. 근데 구채희님 그거 듣고 관심이 생겨서 이제 결심을 하죠. 아, 준비를 해야겠다. 그리고 신랑 붙잡고 주말마다 다닌 거잖아요. 몇 달을.
6개월 동안.
그 설득하느라고 신랑은
그러니까
음.
남자들은 또 약간 전세 살자고 너무 많이 올랐대요.
안 해요. 안 해요. 예. 예.
꼭지라고.
항상 그래. 항상, 항상 그래.
<laughs> 아니 근데 그 말을 본인이 투자를 많이 해봤던 사람이 하면 신빙성이 있을
항상.
어.
텐데 본인도 해본 적 없잖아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진짜 강력하게 나 내 집이 갖고 싶다. 일단 집이 있어야 그 후일을 도모하는 것 같다라고
음. 음.
맞아, 맞아.
해서 네, 결국에는 제 얘기를 들어서서 이제 사게
아, 잘하셨다.
음.
됐었죠. 네.
어.
작년 하반기에 그 집을 매도하고
아,
음.
사실 이것도 원래는 갈아타기 위해서 좀 매도를 한 거였는데 두 번 정도 계약이 어우러졌어요.
음.
그 집주인이 이제 계약하려고 하니까 또 몇천 올리고 약간
아. 음.
살려고 했던 그 단지가
네, 원래는 이제 목동에 예, 봐둔 게 있었는데 아무리 봐도 저평가인 것 같아서 근데 또 신랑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거기 살기 싫다고.
그럼 맞는 건데? <laughs> 남편의 반대는 정답이야. <laughs> 내가 저 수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laughs> 남편의, 아, 여러분 남편분들 죄송합니다. 저도 남편인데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아, 원래는 갈아타기를 하시려고 했는데 그게 좀 타이밍이 좀 안 맞았네요.
네, 사실 조금 타이밍을 놓친 감이 있어요.
네.
그
음,
음, 음,
두 군데가 어우러졌어요. 하나는 그 신촌역 근처에 있는 그 오래된 아파트 있거든요.
음, 음,
거기 40평대랑 여기 목동에 있는 조금 이제 학군 괜찮은 곳 30평대를 봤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제가 설득을 해서 너무 괜찮다.
음.
백화점도 가깝고 5분 거리에 다 있다고 막 했는데 그 집주인이랑 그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사실.
맞아. 아, 안 맞아서.
음.
근데 그 실제로 이제 어그러지고 나서 보니까 제가 이 집을 판 것보다 제가 살려던 집이 오른 게 훨씬 크더라고요.
훨씬 많죠.
그래서 아,
음.
음,
그래도 보는 눈이 아예 없진 않았구나.
음, 음,
다행이다 하면서 나중에는 저희가 이제 제가 또 증권사에 다녔었고 증권사 출신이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이제 주식으로 조금 이제 바꾸기 시작했어요.
음.
사실 작년 한
네.
음,
가을부터.
아, 그 매도한 금액을 좀 주식으로 좀 운영을 해서 또 제가
네.
음,
듣기로는 또 충분한 수익을 내셨다고 또 소문을 유튜브에서 <laughs> 들었습니다.
음.
아니 하도 사람들이 그 지금 더 갖고 있었으면 올랐을 텐데 왜 파냐 막 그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는, 네, 네,
그래서 뭔가 돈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랬지만 그거 판 것보다 더 많이 벌었으니까 걱정 안
음.
음,
하셔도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팔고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했다면은 뭐 손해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네. 아, 그죠. 그러면 팔면 안 되지.
음,
그걸 매도한 금액으로 충분히 다른 쪽으로 또 운영을 하면서 또 수익을 거뒀기 때문에 그거는
네. 그 선택의 기로에 있었죠.
음,
사실 기존의 투자, 기존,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큰 금액으로 한 건 아닌데 몇 천만 원 정도를 했을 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몇 년 한 게 있으니까
음,
음,
그럼 요걸 판을 조금 키워볼까? 아니면은 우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갈아타는 비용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애초에 마음에 드는 대로 가려고 한 거였거든요.
음,
그럼 한 번 더 갈아타더라도 부대 비용 내더라도 구할래 하다 둘이 고민하다가 그럼 일단 주식으로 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음.
음.
된 상황이에요.